제안에 어떤 내용으로 글을 써야 할지 몰랐지만 막상 운을 띄우고 나니 생각보다 어렵진 않네. 그래도 가장 중요한 순간은 내게 부탁해서 진심으로 영광이다. 십육 년 전 대학 신입생 시절 처음 방에서 함께한 시간을 시작으로 우리는 정말이지 오랜 시간을 알고 지냈지. 많은 친구들이 함께하다가 연락도 잘 되지 않았지만 우리는 학교를 떠나서도 오랜 기간 만나고 서로의 고민을 함께 해왔는데 오늘은 그 어느 순간보다 행복해 보인다. 그렇지만 너의 행복의 절정은 아직 멀었다고 본다.
목소리 좋아.
왜냐하면 이제 은주 씨와 함께할 시간이 더욱더 행복해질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이지.
오,
어, 글도 잘 썼어.
처음 내가 은주 씨 봤을 적에 정말이지 안구정화가 되는 것을 기억하네.
영국이, 영국이 좋아.
정말이지 무뚝뚝해 보이던 내 친구 광민이가
어,
멘트 좋아.
그렇게 살뜰하게 은주 씨 챙기는 모습을 보니 평소에 생각하기
직접 쓴 거야?
어,
힘들었던 자상한 모습 보여서 정말 보기 좋았었어. 광민이 네가 섬세한 모습이 있다는 것은 느꼈지만 은주 씨에 대한 너의 마음은 정말이지 각별했다는 것을 눈으로 보고 나서 확인할 수 있었다. 왠지 은주 씨를 만나고 나서 삶의 새로운 의미를 찾은 듯한 모습이었지. 오늘의 이 행사 준비도 정말 신선했어. 요즘같이 바쁜 시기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귀찮아할 행사 준비에 신경 많이 쓴 것 같아 난 존경스럽더라. 갑갑한 실내에서 복잡한 분위기보다 오늘의 날씨와 주변의 좋은 경치를 살린 너의 기획력에도 제대로 감동, 감동받았어. 화창한 날씨에 행복한 부부 그리고 반가운 하객들이 어울려 그 어느 틀에 박힌 결혼식보다 아름다운 풍경이지. 오늘의 행복이 절정이 아닌 앞으로 더욱 많은 행복이 기다리고 있다고 난 확신해. 광민이와 은주 씨의 행복을 기원하며 오늘,
뭐 검수 받은 거 아니야?
어, 검수 받았어.
오늘의 결혼을 진심으로 축하하며
누구한테?
검수 받았어.
신발.
축사를 마치려 한다.
신발에 검수 받았어?
광민아, 행복하게 살아라. 나도 너의 끝없는 행복을 바랄게.
오!
친구 영국이가.
오! 유영구!
아우, 굉장히 진한 우정이 느껴집니다. 네. 목소리가 좀 떨리시고.